평안하십니까? 2021년 9월 22일 말씀 묵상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느 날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말씀의 지혜 없이 살 수 있는 날이 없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양식 없이 살 수 있는 날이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로, 또 성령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오늘 우리의 하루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은 이사야 65장에서 66장입니다. 오늘로 이사야서를 다 읽게 됩니다. 이 시간에는 이사야 65장 17절에서 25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주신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고, 또 이 새 하늘과 새 땅의 이야기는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등장하여 초대교회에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가 되지요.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을 때에 예전에 이 땅에서의 즐거움과 쾌락과 우리가 누렸던 것들이 기억나지도 아니할 정도로 하나님의 새 하늘과 새 땅은 우리에게 기쁨과 완전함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하나님과 우리의 함께하는 그곳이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에는 어둠도 슬픔도 죽음도 질병도 죄악도 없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모든 이들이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기 때문이죠. 곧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이것은 그 땅, 그 하나님의 나라에도 죽음이 있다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모든 이들이 영생을 누릴 것이다 라고 하는 약간 과장법의 표현입니다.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집을 짓고 밭을 갈고 그 열매를 수확하여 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시대에는 전쟁이 빈번히 일어났고 전쟁이 날 때마다 가옥은 무너졌고 또 포도나무와 감람나무 열매들을 빼앗기곤 했었습니다. 평안한 때가 오래되지 못했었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 평안함이 영원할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우리가 일하여 얻은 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고 보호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으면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많이 거두지만 이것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마치 손가락 사이로 모래가 빠져나가듯이 빠져나가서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도 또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도 우리가 내리는 복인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얼굴로 대면하여 보고 말할 수 있기에 더욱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응답하심이 우리에게 분명하고 신속하게 다다르겠죠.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이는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리와 사자와 뱀은 흉폭하고 해로운 동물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러한 폭력과 죄가 없기에 모든 이들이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하고 함께 나누고 즐겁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찌 보면 이리와 사자와 뱀은 우리 안에 있는 죄된 성품의 상징이기도 하겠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빼앗고 상처 주고 속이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리와 사자와 뱀의 모습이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에는 우리의 죄된 성품은 다 불타 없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만을 닮아서 우리가 그곳에 함께 영원히 살 것이기에 그곳에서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선하고 온전하여지고 더욱 하나님의 모습에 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나라는 복된 나라고 기쁨의 나라고 영원해도 영원하니까 더더욱 감사하고 좋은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정말 아름다운 정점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 죄 짓고 용서받은 거에만 생각이 머무르기가 쉽습니다. 구원받고 거듭난 인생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그 나라에 살듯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화된 삶이 함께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향하여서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이리와 사자와 뱀과 같은 모습들이 점차 점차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없어지고 사그라들고 다듬어지기를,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어린 양과 같은 성품을 닮아가기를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또 그렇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새 하늘과 새 땅에 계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벅찬 감격이며 소망이며 그들이 인내해야 될 이유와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하여 더 묵상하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며 때로는 인내하고 때로는 용기를 낼 이유가 됩니다. 거듭난 구원받은 자녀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나아갈 destination, 목적지이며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고 선물이고 상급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용기 있게 또한 지혜롭게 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나라가 마치 빛처럼 드러나게 하시고 그 모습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가장 강력한 복음 전파가 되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가 그 기쁨을, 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하루 살아가시기 바랍니다.